2025년 세계는 여전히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장기화되면서 전쟁은 예상보다 훨씬 길어졌고 전 세계는 이 사태를 해결할 방법을 찾지 못한 채 무력하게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한때 우크라이나를 적극적으로 지원했던 미국과 유럽은 점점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고 내부적으로도 의견이 갈리면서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국제사회는 더 이상 강력한 지원을 하지 않는 미국과 내부적인 갈등으로 인해 신속한 대응을 하지 못하는 유럽의 모습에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2025년 2월 28일 미국 백악관에서 중요한 회담이 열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만나 전쟁 지원과 향후 재건 계획에 대해 논의하기로 했으며 이 회담을 통해 우크라이나가 다시 희망을 찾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컸습니다. 하지만 회담은 예상과 달리 극심한 충돌 끝에 파행으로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위해 제공한 막대한 군사적 지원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며 우크라이나의 희토류 광물 50%를 미국이 독점적으로 공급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젤렌스키 대통령은 강하게 반발하며 미국이 단순한 동맹이 아니라 상업적 이익을 위한 거래 상대국처럼 행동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에 격분하며 우리는 내 나라를 지켜줬다. 그러니 당연히 대가를 치러야 한다. 라고 말했고 젤렌스키 대통령은 우리는 자유와 독립을 위해 싸우는 것이다. 우리의 생존을 돈으로 계산하지 말라. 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두 정상의 설전은 점점 격화되었고 결국 회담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다. 라며 일방적으로 회의를 중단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예정된 백악관 오찬도 참석하지 못한 채 쫓겨나듯 백악관을 떠났고 이 장면은 생방송으로 전 세계에 중계되었습니다. 이 회담의 결렬은 국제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안겼습니다. 유럽 정상들은 긴급회의를 열어 미국 없이 독자적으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방안을 논의하기 시작했지만 EU 내부에서도 의견이 엇갈리며 혼란이 가중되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는 미국 없이 유럽 주도의 안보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폴란드와 발트 3국은 여전히 미국과의 협력이 필수적이라며 반대했습니다. 이처럼 유럽은 내부 갈등으로 인해 신속한 대응을 하지 못하고 있었고 우크라이나는 더욱 고립되어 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제사회는 새로운 해결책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나라가 해결책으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과거 한국은 1950년대 한국전쟁을 겪으며 완전히 폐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십 년 만에 기적적인 경제 성장을 이루었고 이제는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한국은 북한과의 지속적인 군사적 긴장 속에서 강력한 방위력을 갖추고 있었으며 의료, 기술, 인프라 등 여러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이 이뤄낸 성공적인 전쟁 복구와 경제 성장은 우크라이나에게도 큰 희망이 될 수 있었습니다. 국제사회는 전쟁을 겪고도 기적적인 부활을 이룬 나라는 한국뿐이다. 한국이야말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가장 적합한 모델이다 라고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정부 또한 이러한 흐름을 감지하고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한 본격적인 지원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인도적 지원이 아니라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새로운 미래형 국가로 재건하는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한국 기업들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삼성, 현대, SK, 포스코, 한국전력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기업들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위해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가진 첨단 기술과 경험이 우크라이나의 재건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그러나 한국이 우크라이나 재건의 핵심 국가로 떠오르면서 이를 견제하려는 움직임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서방 국가들은 한국이 우크라이나를 경제적으로 장악하려 한다는 가짜 뉴스를 퍼뜨리며 한국을 견제하려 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러시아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는 음모론이 퍼지면서 국제사회에서 한국을 경계하는 움직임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정부와 기업들이 협력하여 우크라이나 재건 계획을 체계적으로 수립하고 국제사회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지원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점점 한국의 진정성이 국제사회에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과거 자신들이 겪었던 전쟁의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리고 이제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우크라이나를 돕고자 한다. 국제사회는 점점 한국의 역할을 인정하기 시작했고 한국이 우크라이나 재건의 중심국으로 자리 잡는 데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라 세계 외교의 중심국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우크라이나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그리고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새로운 리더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이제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분열 속에서 한국이 우크라이나 재건의 핵심 역할을 맡게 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한국전쟁을 겪으며 완전히 폐허가 되었지만 이후 불과 몇십 년 만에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한 유일한 나라였습니다. 전쟁 후 극심한 가난과 혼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세계가 인정하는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전후 한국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국가를 재건해야 했습니다.
인프라는 붕괴되었고 국민들은 굶주렸으며 산업 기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교육과 기술 개발에 집중하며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조선, IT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갖추었으며 특히 건설과 인프라 개발 분야에서는 중동과 아시아, 아프리카 등에서 수많은 대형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세계적인 신뢰를 얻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경험이야말로 지금의 우크라이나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를 바탕으로 K-우크라이나 재건 프로젝트를 발표하며 본격적으로 우크라이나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도적 지원을 넘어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새로운 미래형 국가로 재건하는 혁신적인 프로젝트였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우크라이나의 주요 도시들은 거의 초토화된 상태였습니다. 기본적인 인프라조차 복구되지 않아 시민들은 전기와 물, 가스 공급이 부족한 환경에서 생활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이러한 문제를 단순한 복구가 아닌 최첨단 스마트 도시로의 재건이라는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현대건설, 삼성물산, GS건설 등 한국의 대표적인 건설 기업들이 참여하여 K스마트시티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우크라이나의 폐허가 된 도시들을 AI 기반 교통 시스템, 친환경 에너지, 초고속 5G 네트워크, 최첨단 보안 시스템 등이 결합된 미래형 도시로 탈바꿈시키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한국의 스마트 교통기술을 활용하여 우크라이나의 도로와 대중교통 시스템을 최적화했습니다. AI가 실시간으로 차량 흐름을 분석하여 교통체증을 최소화하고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한 대중교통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전쟁으로 주요 발전소가 파괴된 우크라이나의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은 태양광과 풍력 발전을 기반으로 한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한국의 ESS 에너지 저장 시스템 기술이 적용된 이 시스템은 전력이 부족한 지역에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통신망이 대부분 파괴된 가운데 한국의 KT, SKT, LG U+가 나서서 전국적인 5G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전쟁 이후 단절되었던 지역 간 소통이 원활해졌으며 디지털 경제 활성화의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전쟁 중 러시아의 사이버 공격으로 큰 피해를 입었던 우크라이나는 보안 강화가 필수적이었습니다. 한국의 사이버 보안 기술과 AI 감시 시스템이 적용되어 국가기관과 주요 인프라를 철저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한국의 스마트시티 프로젝트를 보며 감탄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한 재건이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도시를 만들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한국의 지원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우크라이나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강력한 방위 능력이었습니다.
한국은 오랜 기간 북한의 위협 속에서 최첨단 방산 기술을 발전시켜 왔으며 이를 바탕으로 우크라이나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의 K9 자주포는 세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자주포 중 하나로 높은 기동성과 정확한 타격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K9 자주포를 배치한 이후 러시아의 포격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이 지속되는 가운데 한국은 천궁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제공하여 우크라이나 주요 도시를 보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한국이 자체 개발한 첨단 방어 기술로 적의 미사일을 효과적으로 요격할 수 있었습니다. 전쟁의 양상이 변화하면서 드론 전쟁이 중요한 요소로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자체 개발한 AI 기반 무인 드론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며 러시아군의 전력을 효과적으로 견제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우크라이나군 지휘관은 한국의 무기 지원을 보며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러시아의 공격에 무방비로 당하지 않는다며 한국의 기술력에 깊은 신뢰를 보였습니다. 한국은 의료 지원에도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부상자가 급증했지만 의료시설이 부족한 우크라이나에서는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한국은 의료진을 파견하고 첨단 의료장비와 응급대응 시스템을 도입하여 전쟁 부상자들을 신속하게 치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국의 선진 응급대응 시스템이 우크라이나에 도입되면서 부상자들의 생존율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한국의 우수한 의료진이 우크라이나로 파견되어 현지 의료진과 협력하며 부상자 치료를 지원했습니다. 전쟁 부상자들을 위한 전문 재활치료센터가 건설되었으며 한국의 로봇 재활 기술이 적용되어 부상자들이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한국의 의료 지원에 감격하며 한국이 없었으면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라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희망의 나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우크라이나를 변화시키는 과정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으며 대한민국의 진정한 힘이 세계를 감동시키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주도하자 이를 경계하는 국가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일부 서방 국가들은 한국이 너무 빠르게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고 우려했고 이를 견제하기 위해 움직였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일부 국가들은 한국이 우크라이나 재건을 독점하려 한다는 가짜 뉴스를 퍼뜨리며 한국의 역할을 축소하려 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러시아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는 음모론이 확산되면서 국제사회에서 한국을 경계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미국과 유럽 일부 국가들은 한국의 K- 스마트시티 프로젝트를 방해하려 했으며 국제회의에서 우크라이나 재건은 다국적 협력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며 한국의 독자적인 주도를 비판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의 기업들도 외교적 압박을 받으며 프로젝트 참여를 고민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경제적 이익이 아니라 진심으로 우크라이나를 돕고자 합니다. 한국 외교부 장관은 국제회의에서 이렇게 강조하며 한국이 전쟁을 경험한 국가로서 우크라이나의 아픔을 누구보다 잘 이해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유럽의 압박은 계속되었고 일부 우크라이나 정치인들조차 한국의 지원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내부에서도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친미 성향의 정치인들은 한국의 독자적인 지원보다는 미국과 유럽의 다국적 지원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실용적인 접근을 원하는 정치인들은 미국과 유럽은 말뿐이고 실질적인 지원을 해주는 나라는 한국뿐이다 라며 한국의 지원을 적극 환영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 정부는 신중하게 대응했습니다. 한국은 기존의 지원 계획을 차질 없이 진행하면서도 미국과 유럽과의 협력도 모색하는 균형 잡힌 외교 전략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한국의 진정성이 국제사회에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기존의 인도적 지원을 더욱 확대하며 우크라이나 국민들과 직접 소통하는 방식으로 지원을 강화했습니다. 한국은 프로젝트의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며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도시를 재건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한국 건설사들은 직접 우크라이나 국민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의견을 반영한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한국은 우크라이나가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무기 일부를 무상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이 무기 지원을 조건부로 제공하는 것과 달리 한국은 우크라이나가 전쟁에서 이겨야만 재건도 가능하다는 입장에서 무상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한국은 의료진을 추가로 파견하고 전쟁 부상자들을 한국 병원에서 무료로 치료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우크라이나 현장에서 생명을 구하는 모습을 보며 국민들의 신뢰가 더욱 커졌습니다. 이런 조치들이 효과를 발휘하면서 우크라이나 국민들 사이에서 한국에 대한 신뢰가 높아졌습니다. 한국은 우리를 조건 없이 돕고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한국의 지원을 반대하던 우크라이나 내 정치인들도 점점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영향력이 커지자 미국과 유럽도 더 이상 한국을 견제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이 제공한 스마트시티 인프라, 방산기술, 의료 지원 등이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었고, 이에 따라 국제사회에서도 한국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는 처음에는 한국을 견제했지만 한국의 지원이 효과를 보이자 이제 한국과 협력하는 것이 최선이라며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폴란드와 체코 등 동유럽 국가들은 한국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해야 한다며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처음에는 한국을 견제했지만 한국이 이미 우크라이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결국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우크라이나 재건을 돕겠다고 발표하며 한국과의 공동 프로젝트를 제안했습니다.
한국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것을 보고 러시아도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는 한국의 무기 지원을 비판하며 한국이 미국의 대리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지만 국제사회는 러시아의 비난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결국 한국의 진정성이 국제사회에서 인정받으며 한국은 우크라이나 재건의 핵심 국가로 확실하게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한 지원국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재건을 주도하는 핵심 국가가 되었습니다. 한국이 제공한 스마트시티 인프라 덕분에 우크라이나의 도시들이 빠르게 재건되었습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 덕분에 우크라이나군의 전력이 강화되었고 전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의료 지원 덕분에 전쟁 부상자들의 생존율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UNUN은 한국의 역할을 높이 평가하며 한국의 지원 방식이 새로운 국제협력 모델이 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세계은행 WB과 국제통화기금 IMF도 한국과 협력하여 우크라이나 재건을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라 세계적인 외교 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의 재건 모델이 다른 전쟁 피해 국가들에게도 적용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제 세계는 한국을 새로운 국제 리더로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희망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이 우크라이나를 변화시키는 과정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으며 대한민국의 진정한 힘이 세계를 감동시키고 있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지 3년이 지나면서 우크라이나는 극적인 변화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희망을 찾지 못했던 도시는 이제 새롭게 탈바꿈하고 있었으며 전 세계는 우크라이나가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경이롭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K-스마트시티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가동되면서 우크라이나의 주요 도시들은 최첨단 미래 도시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는 잿더미로 변했던 키이우, 하르키우, 마리우폴 등 주요 도시들이 이제는 AI 기반 교통 시스템, 친환경 에너지 5G 네트워크, 그리고 최첨단 보안 시스템을 갖춘 미래형 도시로 재탄생하고 있었습니다. 전쟁 전보다도 더욱 발전된 스마트 인프라 시스템이 구축되며 우크라이나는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국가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의 기술을 바탕으로 만든 무인 대중교통 시스템은 전력 소비를 줄이면서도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유럽의 새로운 교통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친환경 재생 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 에너지 시스템 덕분에 우크라이나는 더 이상 화석 연료에 의존하지 않는 자립형 국가로 변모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폐허 속에서 벗어나 완전히 새로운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대한민국 덕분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한국 정부와 기업에 공식적으로 감사를 표하며 한국이 우크라이나 재건의 가장 중요한 파트너임을 선언했습니다. 전쟁이 여전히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우크라이나의 군사력은 더욱 강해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국의 K-방산 기술이 있었습니다. 한국이 제공한 K9 자주포는 우크라이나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K9 자주포의 정확성과 기동성 덕분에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의 포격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며 전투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 지원한 천궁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본격적으로 가동되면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공포에 떨지 않습니다. 한국의 기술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한국의 방산 지원 덕분에 한층 더 강력한 국방력을 갖추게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AI 기반 무인 드론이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혁혁한 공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 드론을 활용하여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효과적으로 전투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지원 덕분에 우크라이나는 이제 더 이상 러시아의 공격에 무방비로 당하지 않는 강력한 국가로 거듭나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지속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람의 생명이었습니다. 한국은 우크라이나 전역에 최첨단 의료시설을 구축하고 부상자 치료를 위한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선진 응급대응 시스템이 우크라이나 전역에 구축되면서 부상자들의 생존율이 획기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한국식 응급치료 시스템은 전쟁 지역에서도 신속하게 작동하며 수많은 생명을 살렸습니다. 한국의 우수한 의료진이 우크라이나로 파견되어 현지 의료진과 협력하여 치료를 지원했습니다. 특히 한국은 전쟁 부상자들을 한국 병원으로 초청하여 무상 치료를 제공하기로 결정하면서 국제사회에서 극찬을 받았습니다. 전쟁에서 부상을 입은 군인들과 민간인들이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한국은 최첨단 재활치료센터를 설립했습니다. 한국의 로봇 재활 기술이 적용된 이 센터에서 많은 우크라이나인들이 다시 걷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한 지원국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재건을 주도하는 핵심 국가가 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한국이 제공한 지원 덕분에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 만든 스마트시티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사람들, 한국의 의료 시스템 덕분에 다시 일어난 부상자들, 한국의 방산 기술 덕분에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크라이나 국민들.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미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감사합니다.